살을 빼기 위해 무리하게 식사량을 줄이는 이들이 많지만 후유증이 크고 다시 살이 찌는 요요현상을 불러올 수 있다. 영양 부족 없이 건강하게 체중을 유지하려면 충분한 영양소 섭취가 필수다. 예전에 유행했던 두부 다이어트는 먹으면서도 살을 뺄 수 있는 방법으로 재조명되고 있다. 두부는 특히 열량이 낮고 배부른 느낌을 주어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다. 국가표준식품 성분표에 따르면 두부 반 모 약 100g의 열량은 84kcal에 불과하다. 수분 함량이 80% 이상으로 포만감을 줘 과식을 막는 효과가 크다. 단백질, 아미노산, 칼슘, 철분 등 신진대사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도 풍부해 영양 결핍 우려 없이 체중을 조절할 수 있다. 두부는 소화가 잘 되고 장 건강에 좋은 식이섬유 올리고당까지 풍부해 배변 활동에도 도움이 된다. 순두부는 일반 두부보다 수분이 많고 부드러워 소화가 잘 된다. 열량이 일반 두부의 절반 수준 100g당 44kcal이어서 살찔 걱정이 적고 간을 심심하게 하면 밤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 순두부에도 콩의 고유 성분이 담겨 있어 체중 조절에 필요한 영양소를 놓치지 않게 한다. 무리하게 배고픔을 참으면 체중 관리에 오히려 방해가 되기 때문에 순두부와 같은 저열량, 고영양 음식을 활용한 다이어트가 유리하다. 콩, 두부 등 콩 음식은 혈관 건강에 이롭다. 질병관리청도 심장뇌혈관 질환 예방 음식으로 권장하고 있다. 콩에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하고 리놀레산은 혈관벽에 쌓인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데 기여한다. 콩은 당지수가 낮아 혈당을 완만하게 올려 당뇨병 예방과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등 필수 영양소가 고루 들어있는 것도 장점이다. 두부 100g에는 단백질이 9.3g 들어있어 같은 콩 음식인 두유보다 높은 함량을 자랑한다. 이소플라본 성분이 갱년기 증상 완화와 심장뇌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며 골밀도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 구하기 쉬운 두부와 순두부는 간편하게 영양을 보충할 수 있는 식품이다. 비싼 건강식보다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으로 건강을 챙기는 것이 중요하다.